돈도 안 들고 효과는 진짜 피부과 시술 그 이상입니다. 사실 운동하고 나서 보충제만 먹으면 얼굴이 뒤집어진다 이런 분들 계세요? 진짜 바보 같은 짓을 했다는 걸 깨달았어요. 여러분, 피부 때문에 여자 앞에서 말도 못 꺼낸 적 있으신가요? 저는 있습니다. 이게 괜히 고개를 푹 숙이게 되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상대방 시선이 내 피부로만 향하는 것 같고 그렇거든요. 근데요, 이 피부가 좋아지니까 진짜 인생이 달라지더라고요. 오늘은 제가 돈도 별로 안 쓰면서 피부가 좋아질 수 있었던 5가지 방법 알려드릴 건데, 그 전에 혹시 피부과 가면 다 해결되겠지, 비싼 화장품 쓰면 무조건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세요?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호구 잡히신 겁니다. 왜냐면 제가 그런 걸 다 해봤거든요. 비싼 피부과 시술 결제 다 하고 좋다는 화장품들 웬만한 건 다 써본 것 같아요. 또 여드름 날 때마다 계속 끝까지 짜보고. 하지만 피부는 그런 걸로 단번에 좋아지는 게 아니더라고요. 제가 그걸 겪으면서 알게 된 5가지 비법, 오늘은 그걸 한번 공유해 볼게요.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100% 무시하고 있는 건데, 이거 하나만 잘 고쳐도 피부과 갈 일이 절반 정도는 줄어듭니다. 이거는 절대 제품 얘기가 아니에요. 진짜 핵심은 따로 있거든요. 피부 좋아지려고 비싼 앰플, 크림 같은 거 이런 거 꼬박꼬박 바르죠. 근데 트러블 계속 나지 않아요? 근데 이때 다들 제품이 문제인 줄 알아요. 막 더 비싼 거, 더 효과 세다는 거 이런 거 찾아다닌다. 근데 여러분, 뭘 바르든 간에 이걸 안 하면 그냥 전부 다 돈만 줄줄 새고 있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잠이에요, 잠. 뻔한 얘기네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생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. 뭘 해도 피부는 계속 안 좋을 거예요. 피부가 진짜로 뒤집어졌을 때 내가 뭘 잘못했을지 곰곰이 돌아보면은 꼭 거기에 수면 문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한번 진짜 심하게 피부 뒤집어졌을 때가 있었거든요. 뾰루지 같은 것도 한두 개가 아니라 막 볼, 막 턱, 막 이런데 왕건이 여드름이 줄줄이 올라온 적이 있어요. 근데 딱 그때가 생각해보니까 휴가 전이라서 좀 미친 듯이 밤새워서 일하고 잠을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자면서 좀 뿌듯해하고 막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. 와, 근데 휴가를 떠나가지고 푹 자고 나니까 한 이틀 정도 지나니까 바로 그 붉은기랑 그 볼록볼록했던 거 그런 애들이 진짜 싹 가라앉는 거예요. 진짜 그때는 뭐 바르지도 않았는데 딱히. 와, 그때 딱 깨달았습니다. 피부에는 수면이라는 게 진짜 절대적이구나. 대부분의 남자들이 좀 착각하는 게 있어요. 이 스킨케어를 바르는 거라고만 생각을 해요. 근데 그거는 틀렸습니다. 이 스킨케어의 본질은 회복이에요, 회복. 여러분이 헬스할 때 어때요? 매일매일 쉬지 않고 그냥 조지는 것보다 휴식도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근육도 이게 회복할 시간이 있어야 더 크고 단단해지는 거잖아요. 근데 피부도 똑같아요. 아무리 비싼 화장품 발라도 피부한테 그 회복할 시간을 안 줘버리면은 그냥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겁니다. 그리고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확 올라가고, 그러면서 끝이 아니라 피지 분비량도 많아지고 피부 장벽은 또 얇아지고 이런 연쇄작용이 계속해서 몰려오니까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. 그냥 수면이 무너지면 건강을 포함해가지고 피부는 아무것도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. 제발 그 제품을 바르기 전에 내 수면 시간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진짜 하루에 최소한 6시간, 진짜 피부 조질 거 아니면은 한 7시간에 확보하는 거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수면이 피부를 위한 가장 저렴하고 가장 확실한 투자예요. 돈도 안 들고 효과는 진짜 피부과 시술 그 이상입니다. 사실 뭐 쓸데없는데 돈 쓰지 마시고 이것부터 해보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 여러분들 중에 운동하고 나서 보충제만 먹으면 얼굴이 뒤집어진다 이런 분들 계세요? 이럴 때 아, 이 보충제 나랑 좀 안 맞네 하면서 제품 탓만 좀 하고 있죠. 저도 이게 똑같았어요. 운동 좀 제대로 시작해야지 하면서 좀 막 알배기고 그러면은 괜히 막 보충제 먹고 싶어지잖아요. 그래서 주변에서 좋다는 뭐 단백질 보충제 그런 거 유명한 것들은 대부분 사서 먹어봤습니다. 근데 이상하게 먹고 나면 그 속이 약간 그 더부룩함? 그런 게 좀 있고 소화도 잘 안 되고 화장실에 가는 빈도도 좀 높아지고 그러고 나면은 꼭 얼굴에 하나씩 여드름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것도 막 코 주변에 아니면 막 턱 밑에 약간 목 같은 데도 좀 생기고 되게 깊고 오래가는 애들 있잖아요. 아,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그냥 이게 제품이 좀 쓰레기구나, 약간 가격대가 너무 좀 저렴한 걸 먹었나? 좀 가성비 제품을 먹어서 그런가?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먹다가 또 올라오면 끊고 다른 걸로 갈아탔다가 또 끊고 이런 걸 좀 반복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제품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진짜 문제는 제 장에 있었던 거예요. 대부분의 그 많은 보충제가 특히 가성비 있는 제품들, 그게 유청 단백질이 있는 건데 동양인 중에서는 이 유당불내증이라는 게 진짜 많거든요. 장이 이거를 소화를 못 시키니까 더부룩하고 막 가스 차고 이 독소가 결국에는 피부로 다 올라오는 거예요. 보충제가 여드름을 직접적으로 유발을 하는 게 아니라 내 장이 보충제를 거부해서 장 트러블이 이 트러블로 표출이 된 거다. 이게 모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뭐 유청 먹고도 멀쩡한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보충제를 먹고 나서 좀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하다? 그러면서 피부에 뭐가 올라온다? 그러면은 보충제 탓을 하지 말고 당장에 그 장 건강부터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. 이때에는 분리유청 단백질, 그러니까 WPI 요걸로 한번 바꿔보세요. 유당을 제거한 거라서 속이 좀 굉장히 편해져요. 물론 근데 이게 가격은 조금 올라가거든요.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. 적으면 한 1, 2만원, 많으면 2, 3만원, 뭐 그 이상 차이가 나는데 그거 아끼려다가 얼굴 뒤집어져가지고 병원비나 뭐 약값 이런 거 쓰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나요? 그리고 그동안의 스트레스도 없고요. 세 번째, 또 헬스 이야기 하나만 더 할게요. 여러분 헬스하고 나서 어떤 것부터 내가 행동하는지 요걸 한번 체크해보세요. 뭐 땀이 났으니까 찬물로 세수 팍 하고 샤워 싹 시원하게 하죠. 상쾌하잖아요 그러면은. 근데 여러분 지금 그 상쾌함 때문에 여러분 피부가 그 홍조로 망가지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이 열감 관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. 그 운동하고 나면은 피부에 열이 꽉 차올라 있는 상태예요. 이 열을 그대로 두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피지 분비가 왕성해집니다. 그리고 모공이 열려있는 시간이 좀 더 길어져요. 그러면 이 노폐물이 훨씬 잘 끼게 되고 트러블 유발 요소가 더 늘어납니다. 특히나 요 볼이랑 뭐 이마 아니면 뭐 콧망울 주변, 저도 여기에서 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제가 만든 비법 루틴이 따로 있습니다. 바로 토너팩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효과가 되게 확실하더라고요. 찬물 말고 뭐 냉장고에 넣지도 말고 그냥 상온에 있던 토너 있죠. 그냥 평소에 내가 잘 쓰고 있던 거, 그런 거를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그 모공이 조금 열려 있을 때 화장솜에다가 듬뿍 적셔가지고 그 열이 올라왔던 뭐 볼이나 뭐 이마 이런 데다가 척 얹어주는 거예요. 이런 늘어나는 화장솜 같은 거 쓰면은 3장이면 되거든요. 뭐 유산소 한 날은 저는 무조건 하고요. 웨이트도 조금 복압 많이 차가지고 얼굴에 열 올라올 때 그런 날에는 꼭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. 그냥 샤워만 하고서 넘어가면 안 돼요. 이 피부가 운동하고 나서 가장 그 비실비실 약해져 있는 상태거든요. 특히나 얼굴이 좀 쉽게 달아오르는 분들, 운동만 하면은 볼이 홍조처럼 올라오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루틴을 한번 꼭 한 번만 해보세요. 진짜 이게 간단한데 효과는 확실하다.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, 그러면 그냥 찬물로 세수를 하면 되잖아요. 토너를 냉장고에 넣었다고 하면 더 좋나요? 절대 아닙니다. 너무 차가운 거를 열감으로 자극받은 피부에다가 확 올려버리면은 그거는 그냥 자극 그 자체예요. 그리고 이 혈관이 한 번에 확 수축을 하면서 홍조는 더 심해집니다. 그냥 상온에 있던 그 화장대에 있던 토너로 그냥 해주세요. 그래도 충분히 쿨링감이 있거든요. 피부 좋아지는 네 번째, 이거 정말 중요해요. 다들 약산성 클렌징 폼이 피부에 좋다고 하니까 그것만 쓰잖아요. 하지만 그게 지금 여러분 피부에 트러블을 더 일으키고 있었던 원인입니다. 아니 뭐 약산성 자극 없고 장벽 지켜준다면서. 네, 맞아요. 근데 그게 지성 피부한테는 최악의 관리법이에요. 왜냐면 세정력이 약하니까. 여러분이 뭐 땀 흘리고 피지 뿜어낸 거 이런 거를 약산성만 매일 쓰면은 얘가 이걸 다 못 씻어내요. 각질이나 피지 이런 게 모공에 그대로 쌓여가지고 트러블이 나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일단은 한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? 그 정도는 약 알칼리 클렌저로 모공을 싹 청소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잠깐만, 나는 완전 극강의 개지성이다 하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이 피지랑 각질이 좀 많은 피부거든요. 이런 분들은 약 알칼리만 쓰는 거는 또 부족해요. 제가 쓰는 그 진짜 무기를 좀 알려드릴 건데 바로 효소 세안제입니다. 이게 왜 무기냐면 파우더 형태라서 내 마음대로 세정력 조절이 가능하거든요. 오늘은 내가 조금 빡세게 씻고 싶다 그러면은 물을 살짝 덜 풀어가지고 조금 거친 거품으로 각질 제거를 하고, 오늘은 좀 부드럽게 세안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금 더 물을 많이 써가지고 거품을 풍성하게 내가지고 자극 없이 쓰는 거예요. 저는 보통 손바닥에 100원 동전 크기만큼 덜어서 물 살짝 묻히고 거품을 좀 풍성하게 낸 다음에 얼굴에다가 문지르고 한 1, 2분 정도 놔둬줘요. 이 효소 성분이 각질을 녹일 시간을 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미온수로 헹궈주면 끝입니다. 요걸 기억하셔야 돼요. 일단 지성 피부는 약산성만 믿으면 절대 피부가 안 좋아집니다. 무조건 안 좋아져요. 이런 거 10,000원 정도면 사요. 진짜 가장 가성비 좋은 딥 클렌징 무기다. 자, 그리고 이제 어쩌면 오늘 5가지 방법 중에서 이게 핵심 그 자체거든요. 딱 요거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. 수분 앰플. 아, 난 지성이라서 좀 번들거려서 수분 앰플 필요 없는데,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오히려 여러분들 피부를 개기름 폭발하게 만드는 그 원인인 거예요. 요거 딱 외우세요. 피부는 수분이 부족하면 살기 위해서 그 자리를 유분으로 채운다. 그러니까 요 번들거림, 각질, 그리고 심지어 여드름까지도 전부 다 이게 수분 부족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. 저도 예전에는 화장품을 아무리 발라도 좀 속당김이 좀 느껴지고 건조할 때 거울 보면은 뭔가 반들반들하게 바른 것 같은데 뭔가 당기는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. 각질도 좀 일어나고. 근데 그게 수분 앰플을 제대로 쓰고 나서부터 싹 없어졌습니다. 이건 정말 쉬운 게 히알루론산이 들어간 앰플을 바르시면 되는 거예요. 저처럼 피부가 좀 갈라지고 푸석푸석했던 분들, 이런 분들은 진짜 하루만 써봐도 속당김이 사라지는 걸 느낄 겁니다. 오늘 알려드린 요 5가지 방법은 피부가 좋아지는 방법이면서도 내 자신감도 찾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근데 남자는 피부빨 다음에는 머리빨입니다. 지금 화면에 띄워드리는 이 영상 클릭하시면은 남자들이 하면 비호감 되는 머리 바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.